파워문 넘겨주게 될 거야.
아하하. 자, 나 더 세졌다고. 오, 이번에 철퇴 2개야. 자, 되돌려주면, 야, 오케이. 잘하는데요? 오, 이번엔 모자 3개야.
근데 어차피 내가 이겨. 내가
자, 자, 빵! 자, 오!
핫핫핫핫.
타타타타타타. 오케이, 와.
왜 안 움직여?
오, 모자 더 많아졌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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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캐피 도와주세요.
오케이, 알았어요. 제가 도와줄게요.
안녕하세요, 알피토리TV입니다. 오늘 게임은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인데요. 저는 연세고요. 옆에 누구십니까?
네, 저는 유연성 엄마입니다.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쿠파 왕국. 와, 이렇게 좋은 곳에 살고 있었다니.
그런데 캐피는 어디에서 나온 거지?
자, 쿠파의 성으로 잠입. 자, 오, 저건 뭘까?
캡처?
드디어, 드디어 결전의 순간이야. 자, 오, 문 열어주는데요? 잠입할 필요 없겠는데요?
왜?
자, 갑시다.
네.
자, 가보자고요. 쿠파의 성입니다. 쿠파의 성. 얘 이상한 모자를 쓰고 있네, 얘네.
설마 세뱃돈 받았나?
세뱃돈? 자, 이것도 왠지 저기 한 식당 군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식당 군바 한번 만들어보자. 자, 저기 하나 더 있다. 짜잔.
여기
뭐 있을 것 같아, 왠지. 오, 식당 군바 있었어, 진짜. 자, 가보자.
1, 2, 3, 4,
2, 3, 4, 5, 6, 7, 8, 9, 10.
10? 진짜 봐.
그렇지.
내가 여기 있을 줄 알았어.
자, 역시 뭔가 있을 줄 알았어. 자, 오케이. 오.
내가 파워문 줄 줄 알았어.
빨간색 파워문이에요. 자, 파워문.
이것도 식당,
사쿠사 담장 위로.
이것도 식당 국가와 아르르르 할까? 와르르 와르르 와르르.
짠! 오케이. 잘했습니다. 한 방에 엉덩이 찍기. 우! 자, 가자!
이거 캐피오크.
자, 불도 끌 수 있네. 저거 꺼볼까? 팍!
이거 부르면은 파워문 줄 줄 알았는데 안 준다.
팍! <laughs> 안 준다. 자, 가자.
아!
오, 드디어 쿠파의 성으로 왔어요.
제 이름이 뭔지 확인해야겠어.
자, 찌르군 아니었어요? 찌르군? 그치? 찌르군. 이 이름. 자, 상자. 부시고, 부시고. 오, 얘네도 부셔지나? 오! 세다, 세다.
한방!
한 방에. 자, 이거 찔러서 올라가는 건가? 튕겨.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자, 튕겨.
호!
튕기고.
찌르곤!
찌르군, 튕기고.
찌르곤! 어, 잠깐!
아이고, 자, 떨어졌다.
찌르곤!
자, 찌르군. 오케이. <laughs> 자, 튕겨. 오케이.
툭툭!
찔러, 찔러, 찔러. 자,
툭툭 찌르곤 가자!
아, 요거 캡처 부서졌다. 자, 오케이.
이거 촉촉 찌르곤 있어야지 저 거북거북, 가시 거북거북.
나왔습니다.
<laughs>
자, 여기로 가보자. 자, 음표 있어, 음표. 자, 먹자, 먹자, 먹자. 자, 오케이.
이렇게 파움을 줄 줄 알았어, 내가.
파워문. 네.
빨리 가자.
자, 떨어지면 안 돼요.
빨리 빨리.
자, 후후, 예히. 자, 가시를 피해 음표 모으기. 잘했어요.
네.
오케이. 오, 왔다, 왔다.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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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뭐지? 자, 이건 뭐지? 뭐 하는 거지? 저기 엉덩이 찍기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왠지? 이거 짜부 될 것 같아.
여기.
짜부, 짜부. 으아. 자, 엉덩이 찍기, 엉덩이, 엉덩이 찍기, 엉덩이. 아이고, 또 실패. 자, 엉덩이 찍기.
하!
그렇지. 아, 잘한다.
한 방이네.
자, 오케이.
한 방이네.
파워문.
주면은?
네. 유히. 이야. 봐봐봐봐. 쿠파성으로 잠입하는데 성공했어요. 이제 문이 열리겠죠?
네.
자, 오, 계단.
아니네, 계단이 생기네.
계단이 생겼어요. 자, 오. 헉, 공략! 불꽃 폭탄! 역시 쿠파의 성답게 불꽃 폭탄이.
촉촉 찌르곤 나온다.
촉촉 찌르군. 촉촉 찌르군으로 폭탄도 없앨 수 있어요?
몰라요.
몰라요.
안 써봐서 몰라요.
네. 안 써봤어요?
일단 테스트 해보죠.
자. 네, 좋아요. 아, 군바였어.
하!
오케이.
하!
와, 잘한다. 자, 전기 타고. 자, 슈, 지지지지지지. 자, 제2의 정원으로 왔습니다. 자, 캡처! 오케이. 자, 촉촉 찌르군.
촉지.
아, 여기 또 문조각이 있네.
어!
아! 된다! 된다, 된다.
대신 믿어요.
오, 그렇구나. 저거 다 부셔보자. 오, 좋은데, 좋은데? 에이. 오, 모자로도 할 수 있네.
아니요.
제가 해볼게요.
촉촉. 네. 헛! 하이! 오, 잘했어, 잘했어. 자, 요것도, 요것도, 요것도. 여기 문조각 먹고. 자, 현성아, 이쪽에 요거 폭탄 보내보자, 폭탄. 이쪽, 저쪽으로 폭탄 보내보자. 저기도 문조각이 있네. 자, 여기서, 자, 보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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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오케이! 이야, 잘했습니다. 오면은, 톡! 그렇지.
그래서 촉촉 찌르고는
잘했어. 오, 멋진데요? 아, 오케이. 잘했어요. 자, 일로 와보세요. 자, 여기에 무슨 여기도 무슨 문조각이 있는데요? 자, 여기 밑에 뭐 있었다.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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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자, 문조각. 오, 잘했어요. 이거 캡처 풀고 먹어야 되나? 오, 한 방이야. 자, 문조각 먹자. 자, 잠깐 캡처 풀자, 잠깐. 캡처 풀고. 오, 불 꺼졌어. 불 끄고 먹으라는 뜻이었나 보다. 불이 꺼졌어요.
네.
자, 불 끄고 먹으라고.
불 끄고 먹을.
자, 벽 타고 가볼까요? 자, 위로. 자, 위로. 오케이. 잘했습니다.
이러니까 경치 좋네.
아, 경치 좋아요?
네.
네. 자, 이제 여기 문조각 있다, 문조각.
여기로 가볼까요?
자, 먹자. 자, 벽 찌르고. 자, 튕겨, 찔러. 자, 튕겨, 찔러. 자, 오케이. 튕겨, 찔러. 자, 잘한다.
왜?
왜? 여기 뭐 깨부실 게 많은데, 우리 여기, 저기 반짝반짝한다. 반짝반짝하는 거. 오케이. 문조각이었네.
네.
자, 4개. 오, 잘하는데요?
다 부셔봐요.
오케이. 이야.
툭툭 찌르고
촉촉 찌르군. 잘하는데?
일단 여기에서 좀 쉬.
그래, 좋아요. 잠깐 쉬자. 오. 아, 여기에도 있다, 문조각.
마지막 문조각!
와, 마지막 문조각.
따고 됐다.
<laughs> 자, 저건 어디에 있는 파워문일까? 아, 가기만 하면 되겠다, 이제. 자, 뾰. 띠용.
툭툭 찌르고는 가주지.
촉촉 찌르군으로 가주지. 하하하. 자, 파워문 획득.
우! 오, 손에 땀 나고 있어요. 공략 불꽃 폭탄.
<laughs> 그런데 캐피는 모자라서 몸에 땀나는 거 아니에요?
자, 네, 맞아요. 격투 브리들. 자, 브리들하고도 한번 싸워야 되나 봐요.
네.
자, 가봅시다.
독성이랑 꽃모창을 해치웠으니까
슈. 오, 여기 무슨 상점 같은 게 있는데요? 특산물 상점?
이제
여기 한번 가볼까요?
모자탑이랑 철퇴모자 아밖에 남았군.
얘네 뭘까요? 여기 뭐가 하나 없는데? 왠지 여기 갖다 놓으라는 뜻일 것 같아요.
네.
그쵸? 이거, <laughs> 오, 캡처됐어. 자, 가자. 이제 보기만 해도 알 것 같아요. <laughs> 이제 고수가 됐어, 우리가. 자, 뭔가 갖다 놓으라는 것 같았어, 파워문. 자, 오케이. 자, 가서 먹자.
잠깐만.
요걸로 먹으려고?
찐 찍으려고요.
아, 사진 찍으려고요. 자, 파워문. 우후후.
쟤는 점프 못하잖아요.
돌부쳐 줄 세우기. 여기 봐, 비춰주세요. 이거 왜, 이거 뭔가 부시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와, 저거 조각상으로 팍팍.
그래요? 조각산으로 부셔볼까요, 그러면?
조각상 또 돌멩이처럼.
그래, 해보자, 한번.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저기도.
탕탕탕.
텅텅텅텅텅텅텅텅텅. 오, 그렇지! 여기도 뭔가 있을 것 같아서 저기 갖다 놓자. 또 뭐 줄까? 자, 조준, 조준. 자, 조준 잘해서. <laughs> 와, 또 파워문이다. <laughs> 와, 신난다. 톡 안에도 들어갈 거예요? 땅 속에 돌 붙여. 자, 톡 안 속에 뭐가 있을까요? 아, 저거 그냥 출구였어, 출구. 자, 여기 이쪽도 가보자. 여기 파워문 많은데? 예.
상점으로 가볼래요.
상점으로? 좋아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상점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오, 마리오가 왔구나. 여긴 돌부처도 팔고 소원을 비는 등도 팔아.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도시왕국에 계시던 분 아닌가요? 새로운 상품도 구경하세요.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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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자, 뭘 샀을까요? 와.
마리오한테 잘 어울린다.
야, 잘 어울린다, 진짜.
캐피!
응, 나는 해적 모자가 됐어.
너도 후크 캐피.
후크 캐피가 됐어.
후크 마리오.
후크 마리오. 자, 여기도 가보자. 여기. 자,
후크들이 간다!
간다. 자, 우후.
뭐야, 왜 후크 선장 모자 아가 아니야?
자, 슈. 와, 저기는 쿠파의 성인 것 같아요.
네.
자, 제1정원 앞. 우리 보라색 코인 먹으러 왔는데 브리들이 나타났네. 자, 브리들. 철퇴모자 브리들하고. 히히히, 곧 결혼식이 열릴 거야. 보스는 이 앞에 계시지. 쿠파가 앞에 있다고?
절대 모자!
철퇴모자야.
절대 모자!
왜 그러냐?
그런데 너도 깨까닥 하고 싶니?
아하하하하, 나를 이길 순 없을걸. 우리 대결해볼까?
응. 좋아!
자,
다음은 넘겨주게 될 거야.
아하하. 자, 나 더 세졌다고. 오, 이번에 철퇴 2개야. 자, 지난번에 하나였지? 자, 이번엔 2개 들고 나왔다고.
내가 질 줄 알아?
어우. 자, 이 양갈래네, 이제는. 양갈래로 땄어요.
와.
자, 오, 오.
나 후크!
나 후크 선장, 우리 후크 선장으로 바꿨다고. 자, 오, <laughs> 좀 더 세 보이긴 한다.
허!
자, 오, 어?
어때?
내 모자! 아, 내 모자!
네.
꽝! 헤헤, 잘했습니다.
나도 세졌다고!
우리도 더 세졌다고.
너 더 약해진 거 아니야?
우리도 훈련 많이 했다고. 자, 네가 아무리 폭탄을 쏜다고 해도 우리를 막을 순 없을걸? 자, 얍! 자, 오, 조심, 조심.
<laughs>
오, 폭탄 던지기. 자, 되돌려주마. 얍! 오케이. 자, 두 번째 밟았고요.
너 더 약해진 거 같아. 캐피 일로 와봐.
오케이. 자, 오, 잘하는데.
<laughs>
자, 폭탄을 던져주세요. 자, 되돌려주마. 얍! 오케이. 잘하는데요?
그쵸?
오, 자, 오, 지금이야, 지금. 자, 빨리, 빨리. 자, 빨리 가서, 꽝!
나 이제 더 세졌어.
야, 깨꼬닥.
모자타, 너도 깨까닥 되고 싶어?
와, 쿠파의 황금상이 깨졌어요.
네.
헉, 이야, 저기에도 하나 더 있다. 자, 그럼 저것도? 오!
머리카락 뻔했네.
나머지 브리들, 초록 모자 브리들도 왔어요.
모자타 부리들이나.
모자탑 브리들. 크크크크, 보스가 말한 대로 진짜 끈질긴 녀석이네.
모자타!
응!
그런데 너도 깨까닥 하고 싶니? 철퇴 모자 하나?
마리오, 우리 한번 싸워보자고.
너도 업그레이드 됐네?
자, 브리들의 이름을 걸고 진지하게 상대해주겠다.
너도 깨까닥 하고 싶어?
아니야, 난 업그레이드 됐다고.
응, 아무리 업그레이드 됐다 하고 거짓말 치는데 어차피 내가 이겨.
오, 이번엔 모자 3개야. 자, 모자 3개. 자, 가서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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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자, 자, 꽝! 그렇지.
내가 할게.
오케이. 자, 이제, 오케이, 알았어요.
내가 혼자 할게.
자, 어떤 게 진짜야?
이렇게.
어떤 게 진짜? 여기 있다. 오!
핫! 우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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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자, 밟아, 밟아.
타!
자, 꽝! 자, 꽝! 오케이.
왜 안 건드려?
와. 자, 오, 모자 더 많아졌어요. 자, 오, 업그레이드 되긴 됐는데요? 자, 오, 마리오 조심하세요. 해적 마리오. 자, 어떤 게 진짜일까? 아, 저 찾아야 되는구나. 자, 자, 오, 뭐지, 뭐지, 뭐지? 오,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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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차피 도와주세요!
오케이, 알았어요. 제가 도와줄게요. 자, 자, 목숨 먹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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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이야, 지금, 지금. 자, 가자. 꽝! 하하.
너도 깨까닥 하고 싶냐고 했더니 왜 덤벼?
이야, 꿰꼬다. 오, 다 깨졌다. 우후, 우리가 브리들을 다 해치웠어요.
난 레벨 max라고.
야, 우리 브리들 다 해치웠다. 자, 가서 먹자.
근데 보라색 코인은 어딨지? 그치?
찾으러 가야지. 빠바바밤. 격투 브리들. 자, 오, 또 계단 나타났다.
계단이 아니라 다리 아닐까요?
오, 헉, 문 열렸어, 문 열렸어. 자, 결전! 쿠파의 성.
저기 어서
자, 현성아, 오늘은 우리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또 다시 합시다. 자, 인사하고.
구독, 좋아요, 댓글 달려도 또 계속 만들어줄게. 그러면 안녕.
친구들, 안녕.
짱짱!